아들 선물 사왔어요. 생일 선물 사왔어요. 와, 이것도 사왔고 요것도 사왔어요. 보자. 맞을까? 고마워.
응.
와, 딱 맞네. 딱 맞아요. 오, 딱 맞아. 좋아. 고마워. 와, 내 좋아하는 구찌. 내 좋아하는 구찌. <laughs> 카드도 있어?
영수증일걸?
영수증이가.
명함, 명함.
야, 여기다 손편지 쓰지. 짜잔, 개봉박두. 짜잔. 와, 와. 이거 어떻게 써?
이거를 뒤집어.
응. 뒤집어?
어, 뒤집어. 뒤집어서 이렇게 삼각형.
응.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 접고,
응. 한 번 접고,
여기도 한 번 접고,
여기도 한 번 접고,
이렇게 접어서 한 번 더 접어서 목에 차는 거야.
한 번 더 접어서, 이렇게,
어, 어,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매는 거야.
이렇게,
응, 이렇게 안으로.
그냥 이래.
잘 예쁘게, 어, 그렇게. 어,
어떻게 안 해요? 이렇게.
어, 그런 식으로 매는 거지.
응, 이렇게.
어.
고마워. 사랑해, 아들.
생일 축하해.
고마워. 사랑해. 뭐 더 할 말 없어?
아프지 말고 건강해.
고마워. 눈물 날려고 해. <laughs> 고마워. 안 아플게.
생일 축하한대.
고마워요. 오, 뜨거워. 우와. 이거 어떻게 들어야 돼?
반대로 들어야지, 반대로.
<laughs> 더, 좀 가깝게 찍어.
야, 되게 이상하다. 반대로 들어야지.
되게 이상해? 이렇게 찍어야 랍스타 먹어야 되는. 랍스타 못 먹는 사람이 있어갖고.
생일이라고 누가 사줬노?
고마워. 땡.
응?
가위 좀.
끊어라.
응, 가위 좀.
야, 니들이 게맛을 아나?
먹지도 못하면서 말이 많냐?
야, 사연까지 갈새 안에 딱 올라다가 뭐 빼비네.
고맙습니다.
야.
아니, 못 먹는 거 아니까.
그래도 주고 뭐 빼야지.
이거 빼.
그게 더 나쁘다.
줬다 뺐는 거 다.
근데 살이 완전 꽉 차있네.
응, 응.
그 장도 흘러넘칩니다. 안에 이거 보면 목은 좀 더 제가 잘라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되게 싱싱하네.
예, 어저께 들어왔어. 어저께 새벽 2시에.
이따 밥 볶아 뭐야 이거.
하면 이제
음.
하면 되지.
네, 꽉 찼어.
막 찍어줘라. 찍을 줄 몰라.
아빠 그랬잖아, 찍지 마라. 응? 찍지 마라. 아니, 이 뭐고 이 세비다 하나 와가지고. 아, 그래 세비다.
오면서 째빈나.
이게 뭔지 아나?
와, 뭔데 신상이네.
DL 복 DL 아씨 DL 복보다 좋은
뭐.
뒤를 보고 나서 <laughs> 구찌가.
팔찌가 아닌 구찌. 어? 팔찌보다 더 좋은 구찌다. 구찌 아나 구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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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찌.
와, 신상이네. 와, 이거 신상이다.
야, 신상 공개하지 마라.
고마워.
신상 공개하지 말고.
우와, 신상이다.
팔찌보다 좋은 구찌다.
구찌가. 와. 뭐야? 우와. 와, 신발이네. 이 빨간 게 지금 신상입니다. 와. 내 발 사이즈를 어떻게 알고 샀대?
응?
내 발 사이즈를 어떻게 알고 샀대?
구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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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찌.
와. 오, 딱 맞다.
신데렐라네, 신데렐라.
와, 이쁘다. 내 발 사이즈 어떻게 알고 샀어?
그래서 구찌다.
그래서 구찌가. 고마워.
구찌 아니면 취급을 안 한다.
구찌 아니면 취급을 안 하나.
아, 아빠 말 많네.
와.
구찌 인생이 와래 심하고.
이거 얼마고?
<laughs> 구찌 견세.
예. 그래서 구찌야? 구찌 인생 심했어?
와, 149만 원이가. 우와, 고마워.
뭐 300만 원도 안 하는데 뭐.
<laughs> 잘 입을게.